안녕하세요. 네, 강탱입니다. 오늘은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남친으로서 추천하기 힘든 남자들의 특징을 알아보려고 해요. 이걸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상당히 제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고 아무리 객관적으로 말하려고 해도 주관이 꽤 많이 섞여 있을 수밖에 없는 주제이다 보니 좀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얘기 들어가기 전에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이라는 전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장단점이 다 존재하니까 당연히 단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남친으로서 추천하기 힘든 남자라고 했으니 그 단점이 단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매우 큰 단점이 되는 경우만 다루려고 하는 거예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 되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자세히 그 사람을 관찰하며 대화를 하다 보면 간혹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교제를 하기 전부터 이야기를 제대로 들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약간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성분들이 보편적으로 말하는 걸 더 좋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로 이 문제는 남자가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반대로 남자 쪽에서도 여자랑 대화가 안 되고 제대로 들어주지 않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여튼 이런 사람들은 제가 느끼기에는 포용력이 좀 부족하다 생각하는데 거기다 추가로 자기 자신의 문제를 잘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제대로 관찰하면서 대화를 시도하면은 진짜로 다 느껴집니다. 이 경우는 내 눈을 내가 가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리고 특히 교제 전에는 서로가 더 노력하려고 행동하는 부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라도 교제 전부터 이러는 것은 아무리 좋은 사람처럼 보이더라도 생각을 다시 해보시는 게 좋다 생각해요. 두 번째는 서로의 규칙이 너무 없고 너무 방목하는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초반엔 되게 좋은 점으로 보일 수 있어요. 대부분 상대가 착한 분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죠. 그치만 방목의 최대 단점은 선이 없다는 거예요. 선이. 연애도 어찌 보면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둘이 오래 가려면 둘 사이에 어느 정도 적절한 룰이 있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깐깐한 룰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적절한 룰이요. 그게 더 오래 가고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아주 간단한 예로 뭐 이런 거죠. 한쪽은 일을 하고 있는 시간이 있고 한쪽은 일을 안 하고 있다고 친다면 일하는 시간에 연락을 못하는 것, 이런 것에 만약 한쪽이 굉장히 서운해하고 이러면은 사실 답이 별로 안 나오잖아요. 그걸 바쁘더라도 한쪽이 시간을 잘게 쪼개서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연락을 맞춰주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라 생각해요. 이런 것들은 미리 대화를 통해 선을 정했어야죠. 내가 바빠도 연락을 하긴 하겠지만 혹여나 못할 수도 있으니 거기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마라. 내가 어떠한 일 처리를 하고 있고 이 시간대는 바쁘고 이 시간대는 좀 한가하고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말해주면 좋겠죠. 이런 것을 대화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실제로 굉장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미리 말하지 않음으로써 또 말하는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첫 단추를 잘못 꿰맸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방향이 이상한 대로 비틀어지죠. 여튼 이건 서로가 대화하고 타협하고 적절히 협상하고 또 행복하게 연애하고 즐길 땐 즐기고 서로 감정이 상하면 싸우기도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 중에 만드는 거라 생각해요. 룰이 생기려면 이 과정이 필연적으로 필요한 과정들인 거죠. 이것을 한쪽에서 제재하거나 또는 뭐 예를 들면 모든 게 뭐 불평, 불만, 불편, 불쾌라던가 이러면 다른 한쪽은 매우 답답하겠죠. 아니면 그걸 한쪽이 전부 감당하고 착함을 끝까지 유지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건 관계 유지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헤어지기 전에 착했던 사람들이 헤어지고 나서 돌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원래 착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방목하는 스타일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연애하면서 룰을 전혀 만들지 못했고 그로 인해 연애가 깨졌는데 자기가 희생하고 양보했고 손해봤다는 생각이 엄청나게 드니까 아주 분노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행동에 후회가 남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관찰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성향을 파악하고 적절한 룰을 만드는 행동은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런 행동들을 안 했을 때 더 안 좋게 헤어졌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건 두 번째랑 상반되는 내용인데 이번엔 반대로 규칙을 너무 억눌려 오는 사람이에요. 방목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죠. 만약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딱히 조언을 구하지도 않았는데 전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계속 지적질을 한다거나 아는 척을 한다거나 허세를 부린다거나 뭐 요런 것들이겠죠. 좀 더 쉽게 예를 들자면 제멋대로 하는 발언이 상당히 많은 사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론 꼭 사람이 장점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좋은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이 단점은 생각보다 굉장히 큰 단점으로 느껴질 때가 많아요. 왜냐면 열 번을 잘해줘도 한 번 큰 잘못을 하면 굉장히 크게 느껴지잖아요, 사람이. 이게 그런 케이스에 딱 맞아요. 뭐 반대로 원래 막장 스타일로 연애를 하다가 가끔 한 번씩 잘해주면 이런 사람은 더 이미지가 좋게 된다는 말도 있던데 이건 소수라 생각해요. 이건 그런 캐릭터 구축이 가능한 아주 매력이 많은 사람, 그런 소수의 사람들만 가능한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잘해주더라도 잘 지내더라도 그런 과정 중에 짜잘한 잘못은 당연히 할 수 있지만 아주 큰 잘못을 안 하는 게 연애 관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치만 제멋대로 발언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순간적으로 이 신뢰를 완전히 깨부수죠. 그래서 말을 충동적으로 하는 것은 조절이 되는 게 필수라고 생각해요, 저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성 친구가 많은 경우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화려하죠. 좋아요도 뭐 기본 백 개 정도 찍히고 사진만 올리더라도 댓글이 뭐 엄청나게 달리죠. 아는 사람은 또 뭐가 그렇게 많은지, 이건 뭐 유명인이면 모르겠지만 이건 예외예요. 유명인이 아닌 이상 이성 친구가 너무 많은 것은 이런 케이스는 되게 높은 확률로 불행이 시작된다 생각해요. 너무 이성 친구가 많아도 마음고생이 많아질 게 보이잖아요. 보편적으로 너무 뻔한 패턴이니까 남친으로 추천하기는 어려운 타입이죠. 네 번째는 제가 말해놓고도 좀 너무 당연한 소리 같네요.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제는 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때 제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의견들도 뭐 댓글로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